안녕하세요. 담양의 수북도의 푸른고래 민박입니다.
올라와라!
여기는 제주도 차귀도 낚시 성진 배를 탔어요.
올라와라!
근데 지금 세 번째로 지금 물고기들이 올라오고 있어요. 오, 지금, <laughs> 지금 참 다랑어철이 거의 끝나가는데요. 팔월 말부터 십이월이랬는데.
요게 독수리 바위야, 독수리 바위.
아, 이게 독수리 바위구나.
아, 진짜 독수리.
정말 멋있다.
잠깐, 빨간색이 안 보이는 것 같아, 빨간색!
빨간색도 안 보여요, 사장님. 빨간색도 안 보여요.
가만히 있어요. 이거 하나 좀 무겁다게.
가만히 있어야 돼. 어.
거 당겨봐봐, 콤 한번.
더 당겨보래, 경태가.
어?
어.
어, 아,
어때?
아, 아, 되게 무거운데?
무거워? 오! 엄청나다.
가만히 있어.
엄청나다.
고추
네.
이야, 지금 참 다랑어 지금 몇 마리? 일, 여덟 마리째. 어, 미안하다, 얘들아. 어, 잡고 있어요. 또 있어요, 뭐?
어, 두 마리 더, 세 마리가, 두 마리가, 세 마리 더 있는 것 같아.
두 마리 또 있대. 웬일이야, 웬일이야. 아, 저 이빨 봐. 미안해. 또 한 마리. 지금 한 마리. 아, 한 마리 넘어오고 있어요, 지금. 아, <laughs> 진짜 대단하다.
엄마, 이거 어떡해!
잡고 있어야지, 어떡해.
에, 가만히 있어, 가만.
잡고 있어, 잡고 있어. 배가, 낚시가 두 줄이 나갔거든요. 근데 벌써 갑자기 두 개가 다.
아니, 이거 되게 큰 녀석 같아! 이거 장난 아니야!
이야, 지금 잡혀오고 딸라오고 있어요. 지금 보이시죠? 우후! 이야! <laughs>
얘는 크다.
야.
이야, 지금 몇 마리째인지 모르겠네요.
이제 저쪽으로 살짝 넘어서 저주를 당겨야 돼요.
이제
네, 저는 저쪽으로 갈게요.
이쪽, 이쪽, 이쪽 땡이고.
어, 이쪽, 이 다음 거 땡기려고 그래요. 오호! 이제 이쪽 거. 경택이 이쪽으로 와. 경택이 이쪽으로 오세요.
방금 몇 마리 올라왔어?
세 마리? 네 마리?
낚싯대 조심해.
네, 낚싯대 조심해야 된다.
방금 세 마리.
네 마리?
응.
어, 나, 나 지금 십일 마리 잡았다.
열한 마리?
열한 마리.
응. 지금 락겸씨가 신나게 당기고 있어요.
어, 엄청 무거워.
어. 뭐 되게 무거워요. 지금 저 위, 밑에, 저 뒤로.
아, 이거 밥을 많이 먹어야 되겠는데.
<laughs>
어, 내 건 아직 안 잡았네?
배가 마주, 많이 흔들리는데 그렇게 멀미는 안 나요. 재미있어서. 지금 몇 마리째 하고 있지, 영태가?
세월사 뭐 낚시하면은 멀미해요.
아, 정말요, 사장님? 이렇게 흔들리는 배가 나요?
그러니까 달리니까 멀미 안 했죠.
아, 잘 됐다.
오늘은 뭐 특별히 찾아오니까 이걸 해주는 거예요.
아우, 감사합니다, 사장님.
아, 여기는 배 탔다면 한 시간 이십 분에 십오만 원 받아요.
어, 어,
그거 워낙 비싸요. 그거 찾아왔다 그러니까 그거 보고 찾아왔다는 거 보고 찾아왔.
음. 어, 지금,
그거, 그거 때문에 오징어도 많이 팔았어요.
어, 맞아요, 사장님.
<laughs> 우리 오징어 샀어요.
오징어 맛있어요.
내, 네티즌인가 뭐에 올려주니까.
어, 여기서 파는 오징어도 되게 맛있었어요.
어떤 사람들은 거짓말하라고 안 잡히고, 왜 배 달리는데 고기가 잡힐 수 있느냐고.
어?
어머, 어머.
어, 자, 어, 보인다, 보인다, 보인다!
놀려고요.
보여, 보여?
방금 뭘 봤어?
오호!
많이 못 먹었어요.
어, 저기, 저기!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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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아, 그래요? 안 잡혀가
오!
어.
지금 잡히고 있어요.
배 빨리 가면
오고 있어요. 오, 다랑어, 다랑어. 이번에도 다랑어.
조심해, 엄마.
오야, 조심할게. 다랑어. 오호!
와, 와.
예, 바람은 원래 빠른 거예요.
다랑어. 다랑어. 또 와, 또 와? 또 있어, 여보?
또 있어.
어, 네. 여기는 성진호고요. 제주도의 차귀도 낚시에 나왔습니다. 트롤리 낚시라고 달리는 배에서 낚싯대를 떨어뜨려서 움직이는 배에서 잡는 비법이에요. 이건 좀 돈이 좀 더 들고요. 그 대신에 잡힐 수도 있고 안 잡힐 수도 있습니다. 그거는 감안하세요. 여기는 저는 담양의 수북도의 푸른고래 민박입니다. 어, 우와, 우와, 색깔 봐.
와. 와. 어, 이거, 아이고.
감사합니다. 바이바이.
그 사람 못하겠네, 이거 완전히.
<laughs>
너무 못하겠어.